안녕하세요, 여러분. 행복한 월요일입니다. 오늘 4분 4초도 될 것 같은데 더 2탄으로 나오겠죠? 오늘 게스트분을 모셨는데 오늘은 클리어 슬라임을 만들 거예요. 클리어 슬라임. 우선은 물풀이 필요하죠. 제가 제대로는 또 몰라요. 제대로 외워뒀어야 되는데 그냥 대충 본 걸로 할게요. 아! 요즘 영상 너무 안 올렸죠? 오늘은 반전. 깜짝이야. 깜짝, 깜짝 놀랐어. 우선 저는 조금만 만들 거야. 그거 다 넣어도 돼요. 그거 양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옆에 게스트 분이 있어요. 영상을 찍진 않는데 닉네임은 있거든요.
말하지 마. 달라.
안 말할 거예요. 제가 또 그렇게 말하는 성격은 아니거든요. 요 정도 넣어줄게요. 이거 좀 더 줘야 돼? 어차피 물풀 요즘 몇 개 안 만들어가지고 요 정도만 있으면 되죠? 이 정도씩 조금은 남겨놔야 돼. 다음에 액괴를 만들 수도 있으니까, 혹시 모르니까. 다음에 미니 액괴 만들기로 올걸요? 우선 물 조금만, 소다도 있어야 돼요. 이렇게 물풀 하고 도구를 가져올게요. 잠깐만요. 이렇게 도구를 가져왔어요. 그냥 나무 막대기예요. 근데 파란색으로 보이죠? 반전 인생이에요. 오늘은 좀 무섭게 하려고요. 물 넣었어요? 물 넣어야죠.
아니요.
물을 3분의 1 넣어주세요. 3분의 1보다 조금 많게, 4분의 2, 2보다는 적게,
이 정도?
그 정도. 물 너무 많이 했으면 찌꺼기들 같아. 지금 실제로는 보여줄 수가 없어요. 지금 엄청 깨끗한데 여기서 진짜 더러워 보이네요. 2탄에서는 반전인생 말고, 반전으로 말고 게스트분도 보여주셔야죠. 여기 동문서답 이런 거 들어 보이죠? 이게 근데 들어온 게 아니고 그림자 때문에 그래요. 여기선 지금 엄청 투명하니까 이렇게 보이겠죠? 이렇게 사면초가 내가 클리어 슬라임 또 처음 만들어봐요.
빰빰빠라람 빰빰빠라람.
제가 다른 학교 가면 소다 어딨어?
응?
소다.
소다씨는 여기 개쓸 텐데. <laughs>
여기 이렇게 조금만 더 젓다가 진짜 막대기가 얇아서 힘들어요.
그러네요, 진짜. 잠깐만.
망하면은 액괴를 넣겠습니다. 클리어 슬라임이 아니어도.
잠깐만. 이렇게 가있네. 오!
이렇게 소다. 여기 또 가렸어요. 영상 찍으려고. 파란색으로 보이니 이쁘네. 소다가 검은색으로 보여. 네.
빰빰빰빰. 소다의 명복을 빕니다.
지금 엄청 깨끗하거든요. 엄청 약간 투명보다 그 클리어 슬라임 기포 생긴 거보다 그 투명해요. 근데 여기서는
오오, 뭉친다. 더 넣어야 돼.